간격으로 맞아도 되나요?
일주일 간격으로 맞게끔 약이 처방되게 되어 있는 이유가 뭐냐면, 마운자로의 이 성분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일주일이 지나면 이제 농도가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약동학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약도 결국은 일꾼이잖아요. 우리 몸으로 들어와서 뭔가 일을 하고 소변이나 땀으로 배출이 되고 없어지거든요. 근데 마운자로는 그게 없어지는 농도가 칠 일 정도예요. 그러다 보니까 칠 일 차에는 두 번째 걸 맞죠. 근데 사실 이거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의 대부분이 그렇다라는 걸 기준으로 칠 일을 잡아놓은 거고, 사람마다 사실 이 약동학이나 약력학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약을 먹고 있는지, 체지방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의사가 칠 일에 한 번 맞아야 되실 분들은 반드시 칠 일에 한 번 맞고, 어떤 특정 분들은 팔 일에서 십 일 이렇게 좀 delay를 해서 맞기도 하고, 또, 또 어떤 특정 분들은 조금 더 간격을 당겨서 오 일에서 육 일 이렇게 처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위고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몇 달 쓰면서 환자분들이 약효가 일주일을 못 가는 것 같다라고 판단되는 환자분들께는 오 일 이내에 한 번씩 더 맞으라고 guiding을 드렸고, 속이 너무 불편하고 굉장히 오랫동안 약효가 남아있다라고 보이는 그런 환자분들에게는 한 팔 일에서 십 일 간격으로 위고비를 맞도록 처방을 했더니 부작용도 좀 덜하고 효과도 유지되는 걸 보았습니다. 그래서 마운자로도 약리학적으로는 일주일에 한 번 맞는 게 맞지만 내 몸의 상태에 따라서 주치의가 칠 일에 한 번 맞기도 하고 십 일에 한 번 맞기도 하고 이 주에 한 번 맞기도 하고 그 간격을 결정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